안녕하세요, 박효입니다. 오늘 다이는 제 차량 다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올뉴 모닝으로 할 겁니다. 제 차량이 아니고요. 제가 아는 잘생긴 동생 차량입니다. <laughs> 잘생겼어요, 진짜. 올뉴 모닝 밴입니다. 그리고 깡통 모델이고요. 아무것도 옵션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운행하다 보니까 불편함을 좀 느꼈는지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올뉴 모닝에다가 달아줄 옵션은 바로 이제 3세대 블루투스 오디오 하나, 그리고 거기에 딸리는 마이크도 달아야겠죠. 그 다음에 그 USB랑 AUX 들어가는 거기에 있는 뭐 시거잭이랑 다 이런 것들 판넬까지 사가지고 거기도 해야 되고요. 오디오를 했으면 당연히 이제 핸들 리모컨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첫 화면에 핸들이 나왔잖아요. 이게 이제 올뉴 모닝에 있는 핸들입니다. 이것도 깡통 모델에 있는 핸들인데 되게 신기한 게 깡통 모델인데, 열선이 있어요. 열선 모델이라서 그냥 열선까지 하자 그래서 하니까 그 친구도 좋다고, 겨울이니까 너무 좋다 그래서 열선까지 제가 달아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핸들 리모컨 스위치를 달아야 되고, 에어백은 당연히 그 친구가 있으니까 그걸 달면 되고요. 여기에 있는 선까지 아세이로 갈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clock 스프링도 갈아야 되고, 또 열선 스위치도 달아야 되고요. 그래서 아마 이 작업은 한 두 번 정도 나눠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은 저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동생 집까지 가서 거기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리가 있고 제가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는 못 끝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아마 오디오까지 다는 걸로 하고 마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핸들 다는 걸로 하는데, 오늘은 뭘 할 거냐, 이 핸들에다가 스위치를 달 겁니다. 그리고 배선까지 달 겁니다. 그거를 제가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하나씩 부품을 좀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는 열선 모델이 들어간 핸들을 하냈습니다. 와이어링이라고 하죠. 561901Y500인데 이 배선도 깔 거고요. 그 다음에 96720 1Y302Q 우측에 들어가는 핸들 리모컨 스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USB입니다. 96190 1Y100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96710 1Y452Q입니다. 왼쪽 휠에 들어가는 스위치입니다. 이 열선 핸들에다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은 막 끈적끈적거려요 지금. 그랬다. 그래서 이제 이 배선을 빼야겠죠? 배선을 빼려면 빼고. 와, 진짜 뭐 별거 없다. 자, 그러면 핸들 스위치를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되겠네요. 오, 리모컨 달렸어. 이거를 꽂고 됐다. 핸들 상태도 괜찮고, 네, 이렇게 해서 핸들 스위치는 다 됐습니다. 저도 이거 올뉴모닝 핸들은 처음 갈아보는 거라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거고요. 이제 만나러 가서 오디오 교체하는 것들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하세요, 박효입니다. 오늘은 3세대 오디오를 교체하러 갑니다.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름 밝히면 안 되니까. 제가 운전석으로 탈게요. 깡통, 깡통. 깡통 밴입니다. 깡통 밴. 도착해서 여기 이제 제가 옆에서 이걸 찍은 게 처음이라서 미안합니다.
아, 진짜.
요즘 매립은 되어 있고 깡통에 되어 있는 오디오인데, 여기 원래 이제 USB가 들어가는 판넬이에요, 이게. 그래서 내가 이거 사온 건데 여기 내가 하나 달아주려고 했었고, 그럼 시가잭이 두 개 되는 거라서 우선은 이거를 탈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맞다. 이거.
짜잔.
짜잔, 3세대. 이게 3세대입니다.
많이 떨어졌어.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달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아니, 결혼한 지 1년 됐어, 생각해보니까.
드디어 빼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빼고 빠지게 되죠. 상태 넣어볼게요.
<laughs> 어허.
샵.
오.
깡통 오디오 뺐습니다.
깜깜.
자, 3세대 오디오를. 아, 잠깐만, 나 이거 잠깐 뭐 봐야 돼. 배선 좀.
그래.
나중에 마이크를 달아야 되니까, 네, 여기 마이크를 달아야 되거든요.
마이크? 음,
커넥터 쪽에는 배선이 살아있어요.
음,
중간까지 아마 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10번, 22번이 지금 여기 빨간색이랑 파란색인데 아마 여기 한 MF11번까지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저쪽 밑에까지.
음.
그쪽에서 바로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는 거예요. 달고, 달고, 확인해 봅시다. 오.
어,
자, 폰을 한번 등록해 보겠습니다. 됐죠?
오, 됐다.
됐다. 그러면은 한번 노래를 틀어보실까요? 좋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하려고 했는데 저 안쪽에 지금 걸쇠가 하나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걸 빼야 돼요.
음.
제가 공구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잖아요.
잠깐만, 이거 약간 커버 다를 수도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약간 해골처럼 되는구나. 아까 커버가 없어서.
나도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 확인. 됐어요. 오, 좋다.
이야.
자, 그러면은 제가 한 가지만 확인을 할게요. 잠깐만, 커넥터 없는 거 아니야? 뭐가 만져진다. 이게 뭐지? 헝겊대기가 있는데?
엥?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요?
<laughs> 장갑이 여기.
장갑인데? <laughs> 아, 이거 일하다가 여기다 넣어놨네, 그냥.
<laughs> 뭐야 이게 지금? <laughs> 나 다치지 말라고. <laughs> 오늘은 올뉴모닝 밴 차량에, 깡통 차량에 오디오를 교체해왔습니다. 3세대인데 좋긴 좋네요. 이제 해야 될 게 많습니다. 지금 여기 USB랑 AUX도 달아야 되고, 핸들은 저희 집에 있거든요. 다 해놨으니까 핸들 교체해야 되고, 클러치 스프링 교체해야 되고, 열선 스위치 달아야 되고, 여기 마이크 달으면은 다 끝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이제 잘생긴 제 동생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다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러워서 그래요. 옆에 있어가지고. 장갑 득템했네. 아, 이게 문제가 있네. 저는 몰랐어요. 이게 올뉴모닝을 타고 있지 않으니까 저는 그냥 오디오만 교체하면 되는 줄 알고, 그리고 오디오 판넬은 따로 그렇게 그 가운데 커버만 좀 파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1딘짜리 센터페시아 판넬이 따로 있고 2딘짜리 CD가 들어가는 오디오 판넬이 따로 있지만, 거기에 아까 보니까 내비가 매립되어 있는데 그건 사제 매립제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1딘 전용 사제 매립제였고 거기에 2딘을 끼웠는데 가운데가 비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2딘 전용 사제 매립제를 구해야 한다라는 거지. <laughs> 이거 쉽지 않은데? 야, 이거 내가 손대가지고 이거 <laughs> 구해야죠. 어떻게 구해야죠. 지금 구해야죠.